마음까지 치료하는 오상신경외과 오민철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은 기존의 감기나 인플루엔자 등의 호흡기 감염과 달리 폐를 거쳐서 혈액을 타고 뇌, 심장, 간, 위장, 근육 등 전신으로 퍼지는 경우가 많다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이토카인 스톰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이것은 감염 후에 면역세포가 급속도로 증가해서 순식간에 위독하게 만들 수 있는 급성 면역 이상 반응을 말하는데, 코로나가 전신에 영향을 주는 기전은 바로 바이러스가 침투한 조직에 염증이 유발되고 이 염증이 전신을 순환하는 혈액을 매개로 한 면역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의 대표적이면서 흔한 신경계 후유증이 후각과 미각 손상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코 점막을 통해 침투해서 후각신경이나 미각신경으로 잘 침투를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면 코로나 감염되고 나서 후각이나 미각을 잃거나 또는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일시적인 증상일까요? 문제는 처음 경험하는 이러한 신경계 증상이 누구도 예후를 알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신경계 침투는 뇌세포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인체의 다른 조직과 달리 뇌에는 뇌혈관 장벽이라는 외부 침입자를 방어할 수 있는 장벽이 있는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이 장벽을 뚫을 수 있기 때문에 뇌세포에까지 침투하여 중추신경계 증상까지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통이나 시야장애, 기억력 저하, 인지력 장애, 멍해지는 듯한 brain fog 증상뿐 아니라 알츠하이머 치매나 파킨슨병 등의 퇴행성 중추신경계 질환 유병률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더 높아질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감기로 생각했던 코로나가 치매나 파킨슨병이라는 무서운 질환과의 연관성까지 언급되는데 너무 두렵지 않으신가요? 사실 저 역시 처음에는 너무 과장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코로나십구 사망자의 부검 결과 치매나 파킨슨병 환자에서 나타나는 뇌세포 내에 있는 독성 단백질 침착 등의 변화가 유의미하게 높다라는 연구 결과가 다수 보고되면서 어? 이게 정말일 수도 있겠다라는 심각성을 서서히 인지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진료를 보다 보면 실제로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분이 점점 많아진다는 것도 체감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고령이 아닌 젊은 연령층에서도 집중력, 기억력, 인지력 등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호소하는 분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저 이러다가 치매 걸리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띵한 두통을 동반한 머리의 답답함, 후각, 미각의 소실, 이유를 알 수 없는 신체 부위의 신경병성 통증 등의 신경계 후유증 이외에도 전신질환을 유발하는 원인으로 자가면역 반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가면역 반응은 내 면역체계가 내 몸을 보호해야 되는데 보호하지를 못하고 외부 침입자로 오해를 해서 스스로를 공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체는 바이러스에 대항하기 위해 많은 양의 항체를 생성하게 되는데 과도하게 생성된 항체가 내 몸을 공격하게 되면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몇몇 연구에서 코로나 십구 감염 환자에서 더 많은 수의 자가항체가 발견된다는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증가된 자가항체는 호흡기뿐 아니라 신경계, 순환기, 소화기, 근골격, 비뇨기, 피부 문제 등을 유발하는데 앞편에서 언급한 자율신경실조증의 대표적인 증상과 유사한 증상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코로나 십구 감염으로 인한 자가 항체의 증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상할 수 없는 전신의 수많은 증상이 생길 수 있다는 정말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요약을 하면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는 기존 감기나 인플루엔자와 달리 호흡기 이외에도 다양한 조직을 침투해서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고 자가면역 반응을 유발하여 장기적인 후유증을 남길 수 있는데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다음 편에서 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상신경외과 오민철이었습니다.